안녕하세요. 저희 팀 파무진 소속의 파무진 근육 날파리 이동훈.
예.
예.
어, 이거 찍히고 있는 거야?
먼저 무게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잠깐만, 이거 찍히고 있는 거야?
어, 이렇게 켜져 있는 거야.
네. 여자 바벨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남자 이십, 어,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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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rowing 천 미터입니다. 셋.
혹시 rowing 몇 분 타는 거였죠?
Rowing 오 분이요.
오 분?
이거, 이거 누르면 되지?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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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laughs>
누를게요. 어, 눌렀어.
아, 서, 선우 오빠 준비되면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
온라인 출장 하는 거예요? 연습 안 해요?
누가 노래 좀 불러봐요.
아니,
<laughs>
오 분 동안 타는 거라고.
근데 나 방금 삼십 초에 한번 알려줘.
네.
어.
일 분 삼십 초. 마지막 측정이니까 힘내요. 이 분.
타고 까지 하는 게 오 분. 그 정해져 있는 거 횟수는 정해져 있는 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삼 분 경과.
내려와야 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사 분 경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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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보자. 달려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일 알림 재는 거 제일 먼저 든 사람이 그거 다 타임. 오케이.
사 분 삼십 초.
사 분 삼십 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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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시간 좀 말해줘.
네. 사십 초.
이십 초 남았다. 이십 초.
집중.
라스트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해, 두 개 더 해, 두 개 더.
하나 더.
삼, 이, 일.
나이스.
일.
오케이. 그 뒤에는 시도하지 말고 무게만 꽂아놓고 먼저 뭐 오버헤드 스쿼트나 클린으로 먼저 해. 차이를. 처음 성공한 시간이 차이야.
이거 껴주면 안 돼.
두 개가 두 개가 차이.
이거 껴주면 안 돼.
어, 세 명이서.
아니지. 두 개가 차이야.
첫 번째 든 거. 세 명 첫 번째 합산해서 한 명?
그래서 처음
아, 그래?
바로 해? 이상으로?
우리 동훈이도 이거 원래 잘 때도 이거 막 덮어.
조용히 하고 빨리 해.
뭐래?
잘 때도 덮고 잔대.
<laughs>
아유,
아직, 아직 안 힘들어.
어, 아직 멀쩡해 저요.
뒤에는 그냥 연습만 해. 안 멀어, 안 말, 안 말하면 돼.
와, 딱 사각지대에서
육 분 경과.
빨리 너.
육 분 결, 육 분.
이름, 이름 무게 말하고 클린이랑 무게 말해.
뭐였지? 아, 이동훈 <laughs> 클린 이삼호입니다.
와,
이백사십오.
이백삼십오입니다.
하지마.
몇 분까지 해야 돼?
육 분 사십 초.
시간 안 나와.
십일 분이라.
크게 말해야 돼, 크게.
이삼호요?
무서우잖아.
클린 이삼호입니다.
천천히.
어, 왜 이래?
진짜 왜 이래?
형이 좀
뭐예요? 지금 어차피 너 연습, 연습만 해, 연습만. 어?
다리, 다리야.
정신 차려요.
얘 도와줘, 도와줘.
이삼호 아니에요?
이삼오, 이삼오.
이삼호.
아, 이사오?
이 사오 아니야?
이사오, 이사오.
사오야, 사오.
이동훈 이사오.
이동훈, 이삼호.
아니, 못, 못 들어서.
마지막이야.
오케이.
칠 분 오십 초.
오십오, 오십오잖아. 사십오, 사십오, 이오, 오십오.
그럼 누가예요?
나
이지혜 칠십오입니다.
오전에도 하자.
장원영.
팔 분.
팔 분? 아, 시간 한참 남았네.
아, 나 그럼 저거 이루고 들었던 거야?
안 먹고 와도 되겠다.
또 잘하네.
아, 빨리 해.
좀 이상해. 혼자 말하는 것 같아 요즘.
팔 분 삼십 초.
헛세 부리는데?
뒤에 계신 분들 몸 좀 풀고 있으세요. 풀고.
이서우였구나.
이름 얘기하고 해야지.
아, 맞다. 김선우 백팔십오 오버헤드 스쿼트 하겠습니다.
정신 차리고 구 분이야.
아, 자꾸 옆에서 부담 줘가지고.
집중.
아,
구 분 십오 초.
자세를 제대로 안
이지혜 숄더 프레스 팔십오 하겠습니다.
밑에서 막 확실히 자세
나이스. 구 분 삼십 초.
이동훈 이루고 하겠습니다. 클린 이루고.
마지막이야, 마지막.
밑에, 밑에서만 일단 제대로 받으면 올라올 수 있으니까. 올라가는 거
아, 왜 이러냐.
말했었는데 이동훈
십 분!
오, 얼마 안 남았다.
진짜 마지막이야. 정신 차려.
김선우 오버헤드 스쿼트 이공오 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오빠.
다음에 다음에.
다리가
아, 맞다.
저런 거 생각하지 마.
조금 괜찮아. 주사 맞아가지고.
올라.
그
와.
십 분 사십 초.
사십 초.
사십 초.
어, 이거 못 뛰겠다. 떠볼까?
운동화 너무.
없어. 빨리 해야 돼, 할 거면.
클린 이육오입니다. 이동훈.
십일 분.
바벨 좀 뒤로 빼줘. 끝났어?
응.
아니, 바벨 좀 끝났대.
끝났어요.
십일 분 끝났어?
응.
그 플레이트 빼고, 플레이트 빼고,
아.
이거 끝에 건데.
플레이트 빼고 검사하고.
시작해도 될 것 같아. 어, 플레이트 하겠습니다. 이거 실패 플레이트 빼고 이, 이거 빼야지. 아, 안 빼도 되겠다.
제가 뺄까요?
사십오 파운드 그리고 오십오 파운드 그리고 바벨은 이십 킬로그램 바벨이고요. 똑같이 오십오 이거 빼 사십오 파운드 바벨 똑같이 이거 실, 실패 무게 그리고 숄더 프레스
무게 비슷하신 분들은 같이 쓰세요, 바벨. 그리고 드랍하시는 분들은 필수로 매트 깔아주시면 됩니다.
여자 바벨 십오 킬로그램 바벨 그리고 좀 이쪽에 빼주세요. 십오, 십 파운드, 십오 파운드
바벨이 많이 없습니다. 그렇게 무게 같으신 분들은 쓰세요.
그리고
여기도 빼요?
어, 예, 십오, 십 파운드 그리고 오버헤드 스쿼트. 마지막에 시도하기 전에 이거 십 파운드 빼고 뺐어요.
뺐, 뺐어요.
어, 아, 빼고 아, 좀 뺐구나.
빼요?
빼고 십 파운드 오케이 다 빼, 다 빼, 완전히 다.
나 다 빼.
사십오 파운드 그리고 이십오 파운드 십 파운드 이백오 세 개.
이거 rowing은 안 돼.
저것도 좀 이따.
어, rowing도 해야 돼.
이거 빼주세요.
빼주세요. 십오, 이십오, 십. 네, rowing 확인하겠습니다.
두 분 같이 할까요? 하나 하나
메모 어디야?
스트레칭 해주세요.
저기 말고? 메모리 있어.
메모리.
어, 이걸걸?
네.
바벨 들어서 처음에 스트레칭 먼저 하세요. 앞에서.
어, 천 미터 제일, 제일 위에 겁니다.
그래서 열 번 왔다 갔다. 뒤에서 그립 너무 좁지 않게 손가락 하나 하시고
천 미터 삼 분 삼십삼 초 사.
네? 앞에서 열 번, 뒤에서 열 번.
위에 건지 아래 건지 모르겠어.
아, 아래 거 이천이십오 년.
아, 잠깐만. 뭐야?
정리 좀 <laughs> 해주세요, 빨리.
아니, 안 되나요?
벌써 들을 거예요.
오늘 천 미터 제일 위에 겁니다. 삼 분 오십육 초.
다 하시면은 잠깐 내려놓고 휴식하시고 두 번째 분도 똑같이 천천히 하세요.
그리고 매니저가 밑에.
고개 살짝 목이 너무 구기지 말고.
이렇게 제일 위에 거 삼 분 사십사 초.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사하냐?
아니, 됐어. 고생하셨습니다.